한번 다리 잡아서 뜯어봐.
응. 응. 아니,
해봐, 빨리. 너 용감하잖아. 눈만 괴롭히지 말고. <laughs> 해봐. 도윤이 너 힘 세잖아. 다리 뜯어봐. 아, 문어가 이제 힘이 없다, 도윤아.
응. 문어야. 어, 눈 움직여, 이렇게, 이렇게. 문어야. 문어야. 와우.
이 문어 친구 이름 지어줄까?
응. 응.
이름 뭘로 하지?
응, 김도윤.
김도윤?
응. 아니, 도윤.
<laughs> 도윤?
응.
알았어. 이제 이 문어 친구 이름은 도윤이야.
응.
도윤아 불러봐, 도윤아.
아니, 문어 이름 지어.
그래, 문어 이름 도윤이잖아.
응. 내 친구 도윤이 아니야. 귀엽다.
어디가?
눈, 응, 이 눈이가. 이 눈이가 귀엽네. 응, 끈적끈적하네. 이 눈이가 귀엽네. 와.